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정재영의 색소폰 가지고 놀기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지난주에 저하고 같이 색소폰을 하던 친구가 있었어요. 근데 그 친구하고 같이 1년 동안 이렇게 색소폰 가지고 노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유튜브에 얼굴이 나오는 게 절대 안 된다고 해서 참 고민이 많았어요. 이 채널을 그냥 접을까 하다가 제가 그 춘천의 모 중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거든요. 근데 거기에서는 단체 레슨을 하다 보니까 <clears throat> 개인적으로 이렇게 음악적인 상식이나 아니면 그 이론 같은 거를 가르칠 시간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런 코너를 하나 만들어 놓고 그 친구들도 그렇고 또 필요하신 분들도 들어와서 보실 수 있도록 제가 또 용기를 가지고 다시 새롭게 시작하게 됐습니다. 지난 시간에 저희가 이제 12개 스케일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한번 보셨고요. 오늘은 이제 12개 스케일을 한번 불어보면서 스케일마다 어떠한 특색이 있는지 한번 보려고 그래요. 그에 앞서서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어떠한 조패에 플랫도 붙을 수 있고 샵도 붙을 수 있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런 거를 샵이 붙는 거하고 플랫이 붙는 거하고 이름 요렇게 정했어요. 도에 플랫이 붙은 거는 저는 대로 읽고, 도에 샵이 붙은 것은 D로 읽고, 레에 플랫이 붙은 건 렐, 레에 샵이 붙은 거는 리, 미에 플랫이 붙으면 메, 미에 샵이 붙으면 마, 파에 플랫이 붙으면 포, 파에 샵이 붙으면 피, 솔에 플랫이 붙으면 셀, 솔에 샵이 붙으면 실, 라에 플랫이 붙으면 랄, 라에 샵이 붙으면 릴, 그다음 시에 플랫이 붙으면 세, 시의 샵은 또 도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으면 코드를 볼 때나 그 다음에 스케일을 볼 때, 한 음에서 샵이 붙건 플랫이 붙건 그게 헷갈리지가 않아요. 이거 좋은 팁이니까 여러분들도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어요. 저만 이렇게 하는 건 아니랍니다. <laughs> 그러면 이제 저희가 12개 스케일을 한번 펼쳐놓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clears throat> 한 번에 이렇게 잘 안 꺼져서 네, 12개 스케일을 펼쳐놓고 보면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보겠습니다. 보면 우리가 먼저 C major scale을 살펴보면 C major scale은 아무것도 안 붙었죠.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가 C major scale이에요. 이거를 한번 불어보면 스케일을 부를 때는 꼭 이 메트로놈에 맞춰서, 박자에 맞춰서 그렇게 하기를 권해드립니다. 메트로놈 저는 80에 놓고 하는 거예요. 네, 우리가 듣던 major scale이죠. 이건 이제 한 박자를 두 개로 쪼개면 이런 느낌으로 네 박자로 쪼개도 돼요. 따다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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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다. 네, 여기까지 스케일을 연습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다음에 이제 F major scale을 보면 F major scale은 플랫이 이렇게 하나 붙었죠. 파부터 시작해서 파, 솔, 라, 세, 도, 레, 미, 파. 예. C에 플랫이 하나 붙은 거 세. 이렇게 읽어주면 헷갈리지가 않아요. 얘도 한번 불어보면 네. 다음에 이제 B flat major scale은 플랫이 두 개 이렇게 붙는다 그랬잖아요. C 플랫부터 시작하면서 세, 도, 레, 메, 파, 솔, 라, 세. 네. 이렇게 읽으면 세, 도, 레, 메, 파, 솔, 라, 세. 나중에 기회가 되면 제가 요거를 밑에다가 이런 제가 지금 발음하는 곡을 한번 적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B flat major scale도 불어보면 네. 음 높이만 틀렸지 우리가 듣던 도레미파솔라시도 똑같이 들리죠. 네, 그 다음에 E flat major scale도 이렇게 보면 시, 미, 라에 플랫이 3개 붙었죠. 미부터 시작해서 요거는 이제 메, 파, 솔, 랄, 세, 도, 레, 메. 네, 이렇게 읽어주면 될 것 같아요. 메, 파, 솔, 랄, 세, 도, 레, 메. 네, 불어보면 네, 같은 소리가 들린다는 거. 그 다음에 A flat major scale은 라 플랫부터 시작해서 세, 도, 레, 메 이렇게 시, 미, 라, 레 이렇게 플랫이 4개가 붙죠. 그래서 랄, 세, 도, 렐, 메, 파, 솔, 랄 이렇게 읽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불어보면 네, 이런 소리가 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연습을 하실 때는 따다다다 따다 따다 이렇게 한 박자를 두 개를 쪼개는 연습. 그 다음에 D flat major scale은 <clears throat> 시, 미, 라, 레, 솔 이렇게 플랫이 5개가 붙어서 렐, 메, 파, 셀, 랄, 세, 도, 렐 이렇게 읽어주면 될 것 같아요. 예, 렐, 메, 파, 셀, 랄, 세, 도, 렐. 네, 얘도 한번 불어보면 네, 요거는 제가 높여서 그렇고 낮춰서 부르셔도 되고 레 플랫부터. 그 다음에 이제 샵으로 넘어가는데, 샵으로 넘어와서 F sharp major scale. 여기는 샵이 파, 도, 솔, 레, 라, 미 이렇게 6개가 붙었어요. 그러니까 얘는 보면 피, 실, 릴, 시, 디, 리, 마, 피 이렇게 읽어주면 될 것 같아요. 미에 샵이 붙어서, 미의 샵은 우리가 이제 파를 이제 운지를 하지만 파를 운지로 하면서도 미의 샵이라는 걸 인지하기 위해서 얘는 마 이렇게 읽어주면 나중에 헷갈리지가 않아요. 얘도 한번 불어보면 네, 피, 실, 리, 시, 디, 리, 마, 피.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B major scale로 와서 C부터 시작하는데 파, 도, 솔, 레, 라 이렇게 샵이 5개가 붙었죠. 그래서 C, D, 리, 미, 피, 실, 릴, 시. 네, 저는 이렇게 읽어요. 얘도 한번 불어보면 <clears throat> 네, 이런 소리가 나겠죠. 네, 그 다음에 E major scale은 샵이 파, 도, 솔, 레 이렇게 4개가 붙어요. 그래서 미, 피, 실, 라, 시, 디, 리, 미, 예, 이렇게 읽어요. 미, 피, 실, 라, 시, 디, 리, 미. 예, 불어보면 네, 요런 소리가 나고, 그 다음에 A major scale은 또 샵이 하나 더 줄어서 파, 도, 솔 이렇게 3개가 붙어서 라부터 라, 시, 디, 레, 미, 피, 실, 라. 네, 이렇게 읽으면 될 것 같아요. 네, A major scale도 불어보면 네, 이런 소리가 나는 거죠. A major scale. 그 다음에 D major scale은 이제 샵이 또 하나 줄어서 2개, 파, 도, 레부터 시작해서 레, 미, 피, 솔, 라, 시, 디, 레, 레, 미, 피, 솔, 라, 시, 디, 레. 네, 이렇게 읽으면 되고요. 불어보면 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G major scale 샵이 하나 붙었죠. 네, G major scale. 아마추어 분들이 아마 제일 선호하는 조가 아닐까 싶어요. G major. 샵 하나 붙여서 연주하는 거. 솔부터 시작해서 솔, 라, 시, 도, 레, 미, 피, 솔 이렇게 읽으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불어보면 <clears throat> 네. <clears throat> 모든 이 12개 스케일을 손에 안 보고도 할 수 있게 다 외워놓는 게 좋아요. 안 보고도. 네, 이렇게 안 보고도 다 할 수 있게. 왜 이게 중요하냐면 각 스케일마다 보면 아마 음악에 관심이 있고 좀 하신 분들이 pentatonic scale이 뭔지는 아실 거고 들어보셨을 거예요. Pentatonic scale은 어떠한 스케일에서 1도, 2도, 3도, 5도, 6도 이렇게 1, 2, 3, 5, 6 도레미 솔라 이렇게 부는 게 pentatonic scale이거든요. 그 F에서도 보면 파솔라 도레 이렇게 뽑아내는 거예요. 이 스케일을 모르면 여기에서 코드도 뽑아낼 수가 없고 스케일도 여기에서 다 응용이 되는 거거든요. 가장 기본적인 스케일, 메이저 12개 스케일, 요거를 처음에는 어렵고 하기 싫고 막 등에서 땀도 나는 것 같고 막 그러는데 요거를 해놓으면 나중에는 이거 한번 부는데 1분도 안 걸려요. 그러니까 요 12개 스케일 꼭 암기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박자에 관해서 이제 한번 같이 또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